마음을 지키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중요한 시기 중 하나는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모욕을 받을 때입니다. 무너져 내린 인간의 부패함과 타락은 이루 말할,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처참합니다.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모욕을 당하거나 부당한 취급을 당할 때 마음을 지켜 복수하려는 충동을 참아 온유하고 편안한 마음을 품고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일임하며 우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향해 다른 악감정을 품지 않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 여기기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분명히 우리 안에 있는 영은 복수를 갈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에는 적을 해치고자 하는 죄된 충동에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원통한 마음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되는 정선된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로부터 지독한 상처와 모욕을 받았을 때 그리스도인은 복수하고자 하는 충동으로부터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복음은 우리의 결백을 입증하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자유를 허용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부패성을 분출하고 하나님의 권리를 침해할 자유를 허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당신이 복수의 마음으로 불타기 시작한다면 곧바로 다음의 처방책을 쓰십시오. 먼저 하나님의 법은 복수를 엄격하게 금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우리의 타락한 입맛에 그 열매가 아무리 맛있고 감미롭다 해도 복수는 금단의 열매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끝 맛이 쓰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육체를 기쁘게 하는 이 죄를 분명하게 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앞에 성경 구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권위로 당신의 마음을 다잡으십시오. 그리고 육신에 속한 이성이 원수를 미워하는 것은 당연하다 말할 때 양심으로 하여금 다음과 같이 답하게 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도 당연한가? 또한 당신의 눈앞에 온유함과 용서의 걸출한 표본들을 두고 당신의 영혼이 그것과 사랑에 빠지게 하십시오. 그리스도보다 사람들로부터의 고난과 모욕을 더 심하게, 더 많이 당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보다 더욱 온순하고 관대하게 그것을 견딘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한 자취를 따르게 하려고 사도들은 우리 앞에 이런 본을 제시하였습니다.
온유하고 용서하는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를 닮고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얼마나 탁월하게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임하셨습니까? 이 땅에서 그들처럼 그 영의 진정한 탁월함을 드러낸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껏 그들보다 더 심하게 모욕과 박해를 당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복수는 정욕을 만족시킬 뿐이지만 용서는 정욕을 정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깊이 생각하여 마음을 가라앉히십시오. 복수는 하나의 원수를 죽일 수 있는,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용서는 세 가지 원수, 즉 자신의 정욕, 마귀의 시험, 그리고 원수의 심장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정복하는 편이 더욱 영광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당신의 마음에 진지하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제기하십시오. 내가 받은 부당한 취급과 상처로 얻은 유익이 조금이라도 있는가? 아니면 아무 유익이 없는가? 당신이 그토록 많은 유익을 얻는데 필요한 도구가 되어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이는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설사 그들이 악한 의도로 당신을 해하고자 작정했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그 도구에 대해 화를 낼 이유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을 정하신 창조주를 우러러보고 거기에 시선을 두는 것은 복수에 대한 충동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다고 인정하셔서 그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난 일이므로 잠잠히 순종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고난을 그저 허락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미리 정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그런 시험을 당할 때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조금이라도 덜 드러내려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얼마나 부당하게 대우하는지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을 부당하게 취급하는 사람들에게 반감을 갖지 않고 그렇게 쉽게 복수심을 불태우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친절하셨는지를 망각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잔인하게 구는 일 또한 있을 수 없습니다. 긍휼을 입은 자들은 긍휼함을 보여야 합니다. 인자하심으로 그렇게 될 수 없다면 두려움으로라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리하여 행동으로 복수함으로써 주님의 날을 앞지르지 않도록 마음을 억제하십시오.
이 본문은 복수를 반대하는 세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 주님의 임재가 가까워진 것. 둘째, 길이 참는 농부의 본보기. 셋째, 하나님의 심판을 앞질러 행함으로 스스로에게 초래할 위험. 주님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욱 공평하고 공정하게 정의를 이루실 것입니다. 당신을 정당하게 취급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자신이 부당한 취급을 당하였다고 복수할 정도로 어리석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을 것입니다.